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차량 출고 기간 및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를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차량 출고가 워낙 오래 걸리고 있어서 즉시 출고 재고를 많이 알아보시는데요. 문제는 이 즉시 출고 재고는 렌트 리스만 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 계약자의 명의 때문입니다. 옛날 옛적에는 이 명의를 마음대로 바꿔주니까 영업사원들 앞으로 계약을 넣어두고 나중에 고객님과 계약을 하면 그때 가서 계약자명을 고객명으로 바꾸게 되는 아주 간단한 일이었는데요. 그래서 대기하고 있는 고객님들만 손해를 보는 그런 억울한 일들이 많았겠죠. 그래서 제조사에서 계약자의 명의를 바꿔주지 않게 된 겁니다. 요즘에는 취소차나 재고차들이 아무리 많이 나와도 다음 대기자에게 그냥 넘어가게 되는 거지 절대 내가 그런 취소차나 재고차를 가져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렌트리스는 그게 왜 가능할까요? 바로 렌트리스는 명의자가 캐피탈 명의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현금 할부 고객님들은 등록증에 개인 이름으로 등록이 되는데요. 렌트리스는 현대캐피탈 또는 롯데렌트카 이런 식으로 캐피탈 명의로 등록이 되기 때문입니다. 렌트리스를 이용하는 그 어느 누구라도 상관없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렌트리스사들은 많은 계약을 넣어두고 즉시 출고를 해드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계약건들이 취소가 나더라도 어차피 우선권은 해당 캐피탈에 있기 때문에 즉시 출고가 가능한 겁니다. 사실 요즘 렌트리스 업계에서 즉시 출고 차량 구하는 건 그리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다만 즉시 출고 재고가 어떤 렌트 업체, 리스 업체에서 나오는지가 중요하죠. 해당 재고를 가지고 있는 업체가 렌트료나 리스료가 비싸면 아무래도 계약하기가 꺼려지겠죠. 그래서 즉시 출고 나오는 재고들 중에서도 저렴한 업체들에서 나오는 것을 골라드리는 게 저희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즉시 출고 재고들은 실시간으로 변동되니까요. 문의를 주시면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